안녕하세요. 골통 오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며칠 전 한국골프신문에 백돌이에게 과연 골프클럽 피팅이 필요할까? 라는 제목의 칼럼을 쓴 게 있는데 칼럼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골프라는 운동을 하던 안 하던 주변에 골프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단어 백돌이, 18홀 라운드 중 스코어가 100개 언저리를 기록하는 골퍼를 말합니다. 자, 그럼 과연 백돌이들도 골프클럽 피팅이 필요할까요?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 결과부터 얘기하면 물론입니다. 백돌이에게도 골프클럽 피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백돌이도 나름 등급이 있습니다. 퍼팅시 OK 없고 스코어 카드에 양파 없이 오버하는 숫자들을 다 적는 이른바 뒷문 열고 백돌이와 그냥저냥 코스 진행원이 완만하게 적어주는 스코어의 백돌이, 뭐 이 정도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. 이 두 부류의 실력은 어찌 보면 천지 차이지만 전자나 후자나 어느 정도 자기 스윙이 있다면 골프클럽 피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구력이 짧은 골퍼나 본인 클럽에 큰 관심이 없는 골퍼들에게 골프 피팅샵이나 골프샵은 그다지 가깝게 느껴지지 않는 곳입니다. 요즘 골프에 입문하는 사람들 다수가 골프클럽을 중고 직거래로 많이 구매하고 골프용품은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다 보니 뭐 어쩌다 한번 그립 교체하러 골프샵에 방문하는 게 다입니다. 그렇다 보니 골프샵 또는 골프 피팅샵을 더욱 낯설게 느끼는 골퍼들이 많아지는 게 사실입니다. 그나마 구력이 오래된 골퍼들은 골프샵을 낯설지 않게 방문하지만 아직까지도 골프 피팅샵은 꽤 낯설어하는 골퍼들이 많습니다. 그렇습니다. 골프클럽 피팅이 아직도 일반 골퍼들에게는 낯선 것입니다. 다행히 제가 운영하는 매장은 다른 곳과 달리 피팅이라는 허들이 좀 낮아 보이는지 다양한 골퍼들이 내방을 합니다. 그 중에 자신이 백돌이라고 하는 고객들과 구력, 구질, 스윙 자세, 골프 멘탈 등 얘기하다 보면 자신의 클럽이 자신과 잘 맞지 않는다는 것을 인지하고 가지고 있던 클럽을 피팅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. 골프클럽 피팅, 쉽게 말하자면 맞춤 정장을 주문하느냐, 기성복을 리폼하느냐와 같은 말입니다. 피팅 전용 클럽 헤드와 내 스윙에 맞는 피팅 전용 샤프트로 피팅 클럽을 만드느냐, 아니면 내가 가진 기성품 골프 클럽을 좀 더 내 스윙에 맞게 만드느냐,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백돌이에게 어울리는 피팅은 아무래도 후자가 아닐까 싶습니다. 물론 가지고 있는 클럽이 전혀 리폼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전자의 방법으로 골프 클럽을 피팅해도 됩니다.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백돌이라면 본인에게 잘 맞을 만한 기성품, 완제품 신품이나 중고로 교체하는 것에 한 표 던집니다. 자, 그럼 결론을 얘기하자면 골프 백돌이라도 구질이 좌측이나 우측으로 일관성 있게 나온다면 샤프트의 강도나 무게에 관련하여 피팅을 하거나 또는 라이각 조정 등 비교적 가성비 있게 골프클럽 피팅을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. 세월이 지나도 스윙이 변하지 않는다면 더할 나위 없지만 구질이 변하고 거리가 줄면 한 번씩 점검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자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과연 골프 백돌이에게 골프채 피팅이 필요할까요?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